창원의 A농협 조합장인 57살 B씨. 지난 2013년부터 5년간 조합 예산인 교육지원 사업비 약 7천만 원으로 사과 등 명절 선물을 사는 데 사용한 혐의로 지난해 10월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또 B씨는 2016년 9월 전남 흑산도로 1박 2일 동안 임직원들과 견학을 하러 가면서 업무와 관련 없는 여성 10명을 데리고 가 조합원 예산 1천만 원을 사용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B씨가 오는 3월 조합장 선거에 출마하는 것을 두고 옛 조합원들이 검찰의 수사가 지지부진하다며 항의하고 나섰습니다.
보복인사, 갑질, 공무원 불법 유용 등의 적폐를 수사기관에 고발했으나 마산검찰청에서 5개월째 수사를 하지 않고 차일피일 현재까지 미루고 있는.
현직 조합원들은 선거를 앞둔 갑작스런 기자회견이라며 명예훼손 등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담당 검사의 인사이동으로 수사가 지연되고 있을 뿐 곧 수사 종결이 예상된다는 입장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경찰에서 모든 조사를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두 건만 검찰에 송치되어 있고 나머지는 무혐의로 전부 해명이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내용을 조합원도 아닌 사람이.
선거범죄나 일반 사범의 경우 수협과 농협은 집행유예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피선거권이 상실되지만 형이 확정되기 전 조합장 선거에는 출마할 수 있습니다.
선거범죄로 인해 조사를 받고 있다 하더라도 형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후보자 등록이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다만 선거 이후 형이 확정되어 벌금 100만 원 이상을 받게 되면 당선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는 28일부터 조합장 선거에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가운데 벌써부터 과열 혼탕 양상을 보이며 진흙탕 싸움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